안녕하세요, 해그린TV입니다. 이것저것 하다가 특별히 뭐 이게 바쁜 건 없었어요. <laughs> 네. 나눈 일이 그렇죠. 근데 도저히 카메라가 안 들어지는 거예요. 순간 이 아이가 피었는 거예요. 그러니까 얼른 카메라가 들어지네요. 네, 씨브리즈가 요래조래 보내고 제가 보는 것 중에 지금 두 번째 이 아이가 피워주네요. 네네네. 지금 뭐 여기는 되게 습하면서도 분해 습도는 되게 건조하죠. 네. 다 피면 또 다시 올려드리겠습니다. 요거는 라피스 로즐, 뭐 라피스 라이졸 이렇게 있기 나름이에요. 그러니까 근데 이제 요거는 어쨌든 네, 라피스 라줄리, 뭐 라이즐, 뭐 라이줄리 이러거든요. 네, 뭐 그리아나 플라메아 세룰리아, 라피스 라줄리 13번, 라줄리가 13번이 잘 없다고 합니다. 그런데 그때 한번 댓글에서는 많다고 하시더라고. 제일 뭐 그거 하고 그 좀 구해주실 수 없냐 이런가 대답은 없으시네요. 예. <laughs> 이게 꽃은 아닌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촉인 것 같고 여기서 또 이렇게 나오는 듯 합니다. 네네네. 이 아이는 한입과 티포 로툰다라는 아이예요. 제가 하나를 좀 하나하나 한 벌브씩 잘라서 지금 실패 아닌 실패, 실험 아닌 실험. 네. 예, 요거는 4개가 있고요. 예. 오, 이 아이가 그 아이예요, 여러분. 네. 잠깐만요, 잠깐만요. 네. 이거는 로툰다가 아니구나. 퀸하고 루이즈 카스트로거든요. 요거를 이제 여러분들에게 한 벌브씩은 자르지 마라 라고 이제 말씀드린다고 요렇게 이제 실험 아닌 실험을 해서 하나가 하나를 뽑았는데 너무 힘들어 하죠. 그래서 또 두 개가 나왔는데 나오기는 나오죠. 예, 힘들어 하죠. 예. 네, 이 아이는 네, 요렇게 예쁘죠. 예. 체리오리노도 교배입니다. 네. 저쪽에서 이쪽으로 옮겼어요. 네, 3립이 하나는 치고 하나가 이렇게 올라오고 있어요. 왁스 칠해 놓은 것 같죠? 반짝반짝 빛나고. 네. 덴드로비움 파리시 3립입니다. 네. 덴드로비움 파리시 3립이 피어지고 있습니다. 어떻게 피어질까요? 네, 이렇게 피고 있습니다. 여기도 피고 있고요. 네. 여기에 또 이제 지금 피고 있고요. 네네네. 그 옆에 여기 또 피고 있어요. 네네네. 나팔스 석고기 하나가 피었죠. 네네. 한 송이가. 그리고 이 아이를 밖에 두었었는데요. 이게 고아가 생겼어요. 고아에서 꽃이 났고요. 네. 다시 거기에서 고아가 올라가다가 또 꽃을 하나 내었는데요. 조금 저기죠. 기화죠. 기화.
네, 이렇게 삐죽하게 이렇게 꽃이 되려다가 촉이 되려다가 얼마나 불안정했겠습니까? 그래서 그렇게 되어버렸어요. 그래서 거기서 고아는 나오고 있어요. 그래서 그래도 꽃이 귀해서 요 아이도 이제 이렇게 찌그러졌죠. 예. 그래서 톡 따면은 벌브가 좀 좋을 건데요. 또 아까워서. <laughs> 요거는 파리시 문이라는 아이입니다. 테트라스피스 C2는요, 꽃이 우르르 폈다가 졌잖아요. 근데 그 꽃 끝에서 한번 보세요. 요 아이 이렇게 나오고 있죠. 그 다음에 여기에서 꽃대에서 이렇게 나오고 있고, 곁가지가 나서 또 나오고 있고요. 네, 또 나고 있고요. 꽃이 또 올라오고 있고요. 계속 끝마다 끝이, 예, 다 올라오고 있어요. 네. 여기도 그렇고요. 초점이 안 맞춰졌네요. 네. 여기도 이렇게 하고 있고요. 예. 이 아이는 제대로 못 피고 이렇게 죽었는데, 이 아이 그 명패를 어디다 잊어버렸는지. 사실은 이 아이가 힘들어하면 이 꽃대를 확 잘라주면 제일 좋아요. 꽃대는 또 만들어내니까요. 그런데 이제 여기도 한번 보시면, 네, 꽃대들이 이렇게. 그래서 조기가 이제 새 꽃대거든요. 네. 그래서 좀 아이들이 힘들어할 때는 꽃대를 확 잘라주면 제일 좋은데 안타까워서. <laughs> 네, 여러분들 한번 보세요. 테트라스피스, 예, 그린이 뭐 많이 필 것 같다 이랬는데 요 뒤에서 이렇게 해서 피워주어서, 예, 예, 예쁩니다. 네네네. 전반적으로 흐리고 저희는 비가 조금 내리다 말아서요. 예, 아쉽습니다. 비가 많이 온 곳에서는 좀 그렇죠. 네. 그래서 오늘 또, 예, 이렇게 멀리서 이렇게 한번, 예, 돌아봅니다. 또 예쁜 꽃들이 있으면, 예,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니까 이게 현재 저는 또 감상하는 그 포인트가 이 아이들이 하나씩 하나씩 자꾸 나와요. 처음에 나올 때 힘겨워 하더니 그 다음에 또 나와요. 네. 그래서 지금, 네, 파피오도 그렇고, 네, 촉들이 자꾸 나오는 거 이제 그거 감상한다고 이 아이도 와가지고 굉장히 이렇게 힘들어 하더라고요. 샌프란시스코라는 워크리아나인데요. 네. 그래서 그냥, 이 아이들이 한번 힘들어하면 1년이고 2년이고 힘들어해요. 기다려주는 수밖에 없죠. 네. 기다려줄 수밖에 없어요. 예, 예. 그래서 지금 하나씩 다 올려주고는 있는데, 이 아이들도 뭐 위에서 물을 뿌렸든지 이렇게 조금 유난히 또 이런 물을 이렇게 잘 무르는 아이들이 있어요. 그래서 여기 하나 났고, 대신에 그 아이들이 자극을 받아서 그런지 맨 뒤에서도 하나가 나고 있어요.
네, 세 개가, 예, 올라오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게 새 벌브에서 꽃이 하나 나온 아이 상태였었거든요. 네, 그래서 꽃이 나오다가 그 벌브가 나오다가 이렇게 됐는데 뒤에서 또 하나 나오고 진행 벌브를 새로 만들어내고 있죠. 네. 그 유난히 조금 무른 아이들이 있어요. 똑같이 해도 가져올 때부터 쟤 무른데? 아, 좀 무른데? 라는 아이들이 있어요. 예, 똑같이 그렇게 심어졌고 해도, 네, 그 아이들이 조금 힘겨워할 때는 뭐 기다려주는 수밖에 없습니다. 얘는 토코츠 S고요. 네. 아, 이 아이도, 예. 토코츠 S 같이 두었는데 한 개가 어디 가고 없네요. 아, 요거는 요거 맞네요. 요거 토코츠. 네. 종기 하나, 종기 하나, 이렇게 참 글들이, 예. 엔젤, 예, 엔젤이 이렇게 크고 있고요. 여기에서 지금 촉을 내고 있고 계속 물러서 힘들어 하더니 여기 촉 하나 두 개, 자마가 두 개인데 올라올까요? 그 다음에 여기 하나 있고요. 또 여기 하나 있고요. 예. 1년을 이 아이가 헤맸네요. 예. 그래서 그런 재미도 있어요. 이 아이는 덩치만 컸지 꽃을 아직 안 주었거든요. 보시겠어요? 이렇게 크게 나오는 거. 벌브가 커서 이 아이를, 네. 그래 고생을 하더니 또 다시 이제 도약을 하고 있습니다. 이 아이들이 이렇게 되게 힘들어 하더니 되게 탄탄하니 뭐라 그래야 돼요? 차고 올라왔다고 해야 되나요? 알비로를, 아이고야, 알비로를 주면서 위에다 뿌렸어요. 제가. 여러분들은 워크리아나 알바 어떠세요? 네. 여기도, 예, 물이 좀 부족한가 봅니다. 좀 말랐네요. 네. 내일 물 줘야 되는데요. 여기 한번 보세요. 이 아이들이 이렇게 쑥쑥 올라오는 느낌이, 예, 느낌이 <laughs> 알바예요. 여러분들도 이렇게 쭉쭉 올라오셨지 싶은데요. 네. 또 잘 올라오신 분들은 아 그래 내가 잘 키우나 봐 이러고, 또 안 올라오시는 분들은 아 나는 왜 그럴까 또 이러실 거고요. <laughs> 예. 이게 왜 꺾어졌을까요? 이 아이가 나오면서 꺾어졌네요. 이렇게.
요거는 지주를 세워주거나 이렇게 해서, 아이고야, 이 아이들이 다시 굳어가도록 두는 게, 예, 상책이죠. 네. 네, 이게 이렇게 이제 한 3년 정도 된 아이들이라 또 막 차고 올라오네요. 예. 그래야 알바. 블룸은, 예, 여기 옆에서 이렇게 쭉쭉 일어나는 거 그래야 나왔어요. 블루문이 조금 제가 많이 이렇게 아쉬웠었어요. 그런데 이 부작을, 예, 구할 수 있어서 조금 마음의 위로가 됩니다. 네네네. 이렇게 촉이 또 하나씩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. 예예. 이렇게 촉들이 이렇게 올라오고 활짝되고 있습니다. 네. 와셀이 꽃 하나 피려고 하고 있고요. 네. 퍼프락타가 다 가버리고 없어요. 네. 요거는 알바예요. 네. 오크리아나 알바인데 좀 작죠? 예. 8대. 예. 인디블루, 인디고, 블루 인디고. 네. 지금 이렇게 크게 또 새로 나오는 아이들은 크게 차고 올라오거든요. 그래서 아마 내년에는 개화가 되지 싶습니다. 네네네. 네, 도로사. 네. 또 이 아이도 촉이 이렇게 두 개 나고 있어서 여기서도 이렇게 내주지 않을까요? <laughs> 네네네. 이 아이는, 네, 잼마니 세미알바죠. 트로피칼이라고 해서 뭐 이게 잘 없다고 하네요. 그래서 근데 이제, 예. 네. 벌브필름이 뒤에서 이렇게, 예. 요렇게 지금 번지고 있어요, 여러분. 요 아이가 3만원이면 대단하지 않나요? 우와. 요거는 카틀레야 오크리아나 로그매직요. 로그매직인데 두 벌브 나와 있고요. 세 벌브, 네 벌브째 나오고 있고요. 다섯 벌브 나오고 있습니다. 어머, 저 아이가 뒤에서 보니까 지네요. 이상 해그린 TV였습니다. 여러분 또 좋은 영상 또 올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편한 밤 편한 밤. 맛있는 저녁 되시고요. 지금 여기에서 또 하나 시브리즈가 꽃대가 올라오고 있거든요. 근데 장마 저희는 비가 조금 아쉬워요. 나중은 어떨지. 그래서 저희가 조금 이러고는 있습니다. 여러분들 장마 조심하시고 더위에 건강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